뭐야, 잠깐만, 이거 쩐다! 야, 이거 뭐야, 이거? 키미노 나마에와? <laughs> 그거 아닌가요? 너의 이름은? 이거 뭐야, 저 도트 뭐야? 도트 장인인데? 뭐야? 퀄리티 보소? 뭐야? 오! 쩐다! <laughs> 오! 짧아, 근데 막. 떼댄! 뜨든하면서 끝났는데? 클리어를 거부한다. 야, 나 도트 보고 싶어. 도트 보여줘요. 야, 거기서밖에 못 보는 거야, 도트가? 야, 근데 진짜, 야, 이런 거 장인이다. 이런 거 만드는 사람들. 너의 이름은. 야, 도트가 너무 이쁜데, 근데? 오, 야, 잠깐 밑에! 아, 놓쳤대. 야, 뭐야, 방금 난천 있었는데 그것도 장난 아니다, 도트 퀄리티. 아, 그러고 보니 이거 맵 배경이 그 포스터 그 구름이랑 진짜 비슷하다. 그래가지고 진짜 잘한 것 같이 보였구나. 아, 물론 잘한 거긴 하지만, 괜찮네요. 그러고 보니 아이디를 안 키고 했었네.